안녕하세요. 평양정보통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사연은 참으로 눈물겨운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더욱 더 알게 되는 사연인데요. 노동당 고위 간부의 딸로 살다가 탈북을 한 박미라 씨의 이야기입니다. 모두가 우러러보는 호화로운 삶으로 보일 수 있지만 미라 씨는 엄격한 아버지 밑에서 항상 불안에 떨며 살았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어떠한 계기를 통해 북한의 체제에 점점 의심을 가지게 되었고 끔찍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면서 나중에는 아버지 몰래 탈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게 끝이라고 생각했지만 남한에서 미라 씨는 의외의 인물을 만나게 되고 눈물을 흘리며 주저앉았다고 하는데요. 미라 씨가 직접 겪은 이번 사연을 통해 미라 씨가 어떠한 계기로 북한의 체제에 의심을 품게 되었고 어떤 장면을 목격한 건지 또 대체 남한에서 만나게 된 의외의 인물은 누구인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한으로 귀순한 지 3년이 조금 넘은 박미라라고 합니다. 남한에 온 지 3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한국에서 자유롭게 드라마와 여러 TV 프로그램을 볼 때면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고는 한답니다. 북한에서는 불가능한 일이니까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죠. 저는 그 장면을 직접 목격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용기를 내어 제가 겪었던 일을 이렇게 사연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부조리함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거든요. 저는 북한의 평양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것도 그냥 평범한 가정이 아닌 노동당 고위 간부의 딸로 태어났죠. 우리 집은 평양 중심가에 있는 넓은 아파트였어요. 매일 아침 창문을 열면 보이는 주체 사상탑. 그리고 멀리 보이는 능라도의 풍경은 제가 특별한 위치에 있다는 걸 항상 상기시켜 주었죠. 많은 이들이 부러워하고 우러러보는 그런 곳. 남한의 드라마에 나오는 높은 집안의 아이의 삶이라고 보시면 될 듯해요. 대충 어땠을지 상상이 가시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저는 특별했습니다. 미모도 뛰어나 어디 가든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고 좋은 옷에 맛있는 음식, 넓은 집 이런 것들은 당연하게 누렸죠. 하지만 그 특별함이 제게는 축복이 아닌 무거운 짐으로 다가올 적이 많았습니다. 저희 집 앞에는 항상 경비원이 있었고 제가 외출할 때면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저를 감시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거든요. 항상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저를 따라다녔죠. 아침에 일어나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은 거울 앞에 서서 교복을 정돈하는 것이었습니다. 김일성 배지가 반듯하게 달렸는지, 옷 매무새는 단정한지 이런 사소한 것 하나하나가 제 일상의 시작이었죠. 학교 가는 길에는 항상 긴장해야 했습니다. 누군가 제 행동을 지켜보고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에 걸음걸이 하나 표정 하나에도 신경 썼거든요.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선생님들은 저를 특별 대우했고 오히려 부담스러웠습니다.
다른 학생들의 부러움 섞인 시선과 질투를 느낄 수 있었거든요. 덕분에 쉬는 시간에도 마음 편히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했어요. 또 혹시라도 제가 실수하면 아버지 귀에 들어갈까봐 늘 조심했고, 아버지라는 존재는 제게 너무나 크고 무서웠어요. 키가 크고 늘 근엄한 표정의 아버지는 그저 엄격한 정도가 아니라 완벽주의자에 가까웠죠. 아버지는 항상 저에게 모든 면에서 최고를 요구하셨습니다. 학업은 물론이고 태도, 말투, 심지어 걸음걸이까지도. 아버지요. 날카로운 눈빛만 봐도 저는 아버지가 제 잘못을 찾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식사 자리에서 실수로 젓가락을 떨어뜨리기라도 하면 그 정도도 제대로 못하냐는 꾸중이 이어졌죠. 학교에서 100점을 받아와도 당연한 거 아니냐라며 칭찬 한마디 없이 지나가셨어요. 99점이라도 받으면 그 한 점을 왜 놓쳤는지 1시간 넘게 캐 물으시곤 했습니다. 덕분에 저는 완벽하지 않으면 스스로가 쓸모가 없다고 느껴지고는 했죠. 또 저희 집 거실에는 큰 책장이 있었는데 그곳엔 김일성과 김정일의 초상화와 함께 수많은 주체사상 관련 서적들이 꽂혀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매주 일요일마다 저를 앉혀놓고 이 책들에 대해 강의하셨고 그 시간만큼 긴장되는 시간이 없었어요. 질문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면 또다시 긴 꾸중이 이어졌으니 이런 일이 계속되다 보니 점점 아버지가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의 발소리가 현관에서 들리면 가슴이 쿵쾅거리고 손발이 떨렸죠. 심지어 꿈에서 아버지가 나타나 저를 꾸짖는 악몽을 꾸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와 단둘이 있게 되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죠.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아버지가 나를 미워하시는 걸까? 아니면 내가 뭔가 잘못된 아이인 걸까? 내 아버지는 왜 이렇게 날 미워하실까? 이런 의문들이 제 마음을 괴롭혔죠. 특히 내가 아들이었다면 아버지가 나를 더 사랑해 주셨을까? 라는 생각이 자주 들기도 했습니다. 북한 사회에서는 남아선호 사상이 무척 강하거든요. 물론 아버지께서는 오빠에게도 엄격하게 했지만 솔직히 솔직히 저 정도는 아니었고요. 우리 집 서재에 걸린 가족사진을 볼 때마다 아버지 옆에 서 있는 제 모습이 왠지 모르게 어색해 보였습니다. 저만 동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죠. 한 번은 참다 참다 용기를 내서 아버지께 왜 저를 그렇게 다 그치는지 여쭤봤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저는 서재에서 아버지와 마주 앉아 있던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어요. 아버지는 잠시 침묵하시더니 너는 특별한 집안의 딸이다. 내가 흐트러지면 우리 가문 전체가 위험해진다.
여자일수록 더욱 더 조심해야 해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 나니 제가 짊어진 책임이 얼마나 크고 무거운지 다시 한번 실감이 되었죠. 그리고 이런 삶에서 벗어날 수 없을 거라는 것도요. 그 순간 아버지의 눈에서 왠지 모를 걱정과 애정을 읽은 것 같기도 했지만 곧 그 표정은 다시 엄격한 모습으로 돌아갔어요. 이런 가정 환경 속에서 저는 점점 더 큰 압박감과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 늘 긴장의 연속이었고 학교에서도 마음 편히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했으니까요. 혹시 내가 실수하면 아버지 귀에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늘 따라 다녔거든요. 친구들과 웃고 떠드는 것조차 조심스러웠습니다. 저는 밤마다 이불 속에서 혼자 울었습니다. 제 방은 넓고 아름다웠지만 그 안에서 저는 너무나 작고 외로운 존재였죠. 창밖으로 보이는 평양의 야경은 아름다웠지만 그 불빛 하나하나가 저를 감시하는 눈처럼 느껴졌고요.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싶은 마음과 그 엄격함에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공존해 때로는 제가 태어난 걸 후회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면 또 죄책감이 들기도 했습니다. 항상 혼란스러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었죠. 저는 겉으로는 모범적인 딸의 모습으로 보였지만 속으로는 외롭고 지친 아이였습니다. 교복을 입고 주체사상 학습대회에서 상을 받는 저와 아버지가 나란히 서서 찍은 사진 속 제 모습을 보고 있으면 그 누구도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저를 알지 못하죠. 심지어 저조차도 제 진정한 모습이 뭔지 헷갈릴 때가 있었으니까요. 그러다 저를 바꾸게 된 일이 일어났어요. 바로 19살이 되어 등교를 한 첫날. 교실 뒷자리에서 들려온 경쾌한 웃음소리에 저도 모르게 고개를 돌렸는데 그곳에 혜정이가 있었습니다. 까만 단발머리에 반짝이는 눈 그리고 언제나 입가에 맴도는 미소. 혜정이는 제가 본 그 어떤 북한 아이들과도 달랐죠. 자유로워 보인다고 해야 할까요? 무언가에 얽매이지 않은 듯한 모습이 저와 정반대라 더욱더 그렇게 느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그저 저렇게 행동해도 괜찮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혜정이의 밝은 에너지는 마치 자석처럼 저를 끌어당겼고 그러던 어느 날 혜정이가 먼저 다가와 말을 걸었어요. 너 웃는 모습이 참 예쁘더라. 우리 친구 할래? 그 말에 저는 얼떨떨해서 그저 고개만 끄덕였지요. 혜정이와 친해지면서 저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혜정이와 함께 있을 때면 저는 마치 딱딱한 갑옷을 벗은 것 같은 기분이 들었죠. 그동안 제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이 잠시나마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혜정이 집에 놀러갔을 때의 느낌은 말로 다하기 어려울 정도의 자유로움이었어요. 혜정이의 방에 들어서는 순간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곤 했어요. 그제서야 진짜로 숨을 쉬는 것 같았거든요. 우리는 자주 혜정이의 좁은 방 바닥에 나란히 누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키득키득 웃기도 하고 때로는 진지한 대화를 나누기도 했죠. 그럴 때면 제 입에서 평소에는 결코 하지 않았을 말들이 술술 흘러나오곤 했어요. 나는 가끔 아버지가 무서워. 언젠가 이 나라를 벗어나고 싶어. 이런 말들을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털어놓을 수 있었죠. 어느 금요일 밤 혜정이가 저를 자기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미라야, 내가 너에게 보여줄 게 있어. 혜정이의 눈빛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담겨 있었어요. 왠지 모르게 이끌렸고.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아버지께 거짓말을 하고 혜정의 집으로 향했죠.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잠시 후 혜정이가 꺼내온 것은 작은 노트북이었어요. 저는 숨을 멈췄죠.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그건 바로 한국 영화였어요. 처음 본 한국의 모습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깨끗한 거리, 세련된 건물들, 최신식 자동차, 그리고 무엇보다 자유롭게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나 생소했고, 그 후로 우리의 비밀 영화 감상회는 계속되었습니다. 엽기적인 그녀, 태극기 휘날리며, 올드보이. 각각의 영화들은 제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었죠. 때로는 웃고 때로는 울었어요. 그리고 저는 점점 더 깊이 그 세계에 빠져들었죠. 혜정이와 함께 영화를 볼 때면 저도 모르게 그녀의 어깨에 기대곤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혜정이는 아무 말 없이 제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죠. 그 따뜻한 손길에 저는 안도감을 느꼈어요. 누군가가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준다는 느낌, 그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때 처음 알게 되었죠. 가끔은 혜정이와 함께 한국 노래를 부르기도 했어요. 물론 작은 소리로 한국 드라마를 보며 따라 부르면서 저는 처음으로 제 목소리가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혜정이도 항상 미라야, 네 목소리가 정말 천상의 목소리 같아라고 말해 주었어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제 스스로를 점점 더 찾아가는 것 같았고 제 스스로가 쓸모 있는 사람이 되는 것만 같았죠. 이렇게 영화를 통해 새로운 세계를 알아가면서 저는 점점 더 자유에 대한 갈망이 커져갔어요. 낮에는 여전히 모범생의 모습을 보여야 했지만 밤이 되면 혜정과 함께 그 작은 화면 속 세상으로 빠져들고는 했죠. 그러면서도 항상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만약 이 사실이 아버지께 들통나면 어떻게 될까? 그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했어요. 하지만 이미 알아버린 저 바깥 세상으로의 동경을 멈출 수는 없었어요. 오히려 더 알고 싶어졌고 언젠가는 그곳에 가보고 싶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혜정이와 나누는 이 비밀스러운 시간들은 제게 유일한 탈출구가 되었어요. 이 시간만큼은 제가 진짜 한 사람으로 존재할 수 있었거든요. 숨막히는 현실에서 잠시나마 벗어나 자유를 꿈꿀 수 있었죠. 그렇게 혜정이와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저는 점점 더 제 본래의 모습을 찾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웃음도 더 자주 지었고 말수도 늘어났죠. 심지어 학교에서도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다른 친구들과도 조금씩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고 수업 시간에 발표를 할 때도 덜 긴장하게 되었죠. 이런 제 스스로가 점점 더 마음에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가 모두에게 환영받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담임 선생님은 제 변화를 못마땅하게 여기시는 것 같았죠. 박미라, 너 요즘 좀 들떠있는 것 같구나. 내 아버님 생각해서라도 좀 더 조신하게 굴어야 하지 않겠니? 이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저는 순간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래도 혜정이와의 우정 그리고 한국 영화를 통해 알게 된 새로운 세상에 대한 동경은 멈출 수 없었어요. 오히려 그 비밀스러운 세계가 제게는 더 소중해졌고 진정한 자유를 느낄 수 있었으니까요. 어느 날 혜정이가 새로운 영화를 가져왔어요. 국제시장이라는 영화였죠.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처음으로 한국 전쟁과 그 이후의 역사에 대해 다른 시각으로 접하게 되었어요. 북한에서 배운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였죠. 영화가 끝나고 나서 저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어요. 미라야, 괜찮아? 혜정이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저는 겨우 대답했어요. 응, 그냥 너무 많은 생각이 들어서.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세상이 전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에 머리가 복잡해졌어요. 그 후로 저는 더욱 열심히 한국 영화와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재미를 넘어서 그곳의 역사와 문화사회를 이해하고 싶었거든요. 혜정이도 그런 저를 기꺼이 도와주었죠. 우리는 밤새 토론을 하기도 했어요. 만약 우리가 저기 살았다면 어땠을까? 우리도 언젠가 저렇게 자유롭게 살 수 있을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이 다 진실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질문들을 주고받으며 밤을 지새웠지만 이런 생각들을 할수록 현실의 삶은 더욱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들, 뉴스에서 나오는 선전을 모든 것이 의심스러워지기 시작했거든요. 때로는 이중적인 삶을 사는 것 같아 괴롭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혜정이가 나에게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왔어요. 미라야, 나 탈북을 결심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혜정이의 결심은 단호했어요. 여기서 더 이상 살 수 없어. 너도 함께 가면 좋겠어. 그 말에 마음이 크게 흔들렸지만 나는 바로 결정을 내릴 수 없었어요. 아버지의 그늘은 여전히 너무나도 무겁게 느껴졌거든요. 며칠 동안 고민을 거듭했지만 나는 결국 혜정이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혜정아, 그건 너무 위험해. 나의 결정을 듣고 혜정이는 씁쓸하게 웃으며 알겠어. 내 마음 충분히 이해해 라고 말했지만 나는 그 뒤로 계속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터졌어요. 어느 날 아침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혜정이가 남한 드라마 보다가 걸렸대. 소문을 듣는 순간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제대로 알아야겠다는 생각에 혜정이의 소식을 수소문했죠. 혜정이와 가깝게 지내던 친구 한 명이 내게 조심스레 사실을 알려줬어요. 며칠 전 혜정이가 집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이웃 아주머니가 갑자기 찾아왔대. 그 아주머니는 평소 혜정이네 가족을 의심스러워했거든. 그래서 일부러 방문해서 집안을 엿보다가 혜정이가 노트북으로 드라마를 보는 걸 본 거야. 혜정이는 급하게 노트북을 닫으려고 했지만 이미 늦었대. 아주머니는 바로 보위부에 신고했고 그날 밤 혜정이네 집에 들이닥친 사람들이 노트북을 압수해 갔다는 거야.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나는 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혜정이가 위험해졌다는 걸 깨달았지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날 밤 잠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혜정이의 집으로 가고 싶었지만 너무 두려웠어요. 며칠이 지나도 혜정이의 자리는 여전히 비어 있었고 어느 날 충격적인 소식이 학교에 전해졌어요. 혜정이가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대. 그 말을 듣자마자 나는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어요. 눈앞이 깜깜해지고 온몸이 떨렸습니다. 혜정이가 사라졌다니, 그것도 정치범 수용소로. 한번 들어가면 돌아올 수 없는 곳이라고 들었는데 이제 혜정이는 돌아오지 못할 거라는 걸 직감했죠. 시간이 흐르면서도 나는 혜정이의 소식을 기다렸지만 결국 최악의 소식이 들려왔어요. 혜정이가 죽었대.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어요. 내 가장 소중한 친구가 내게 자유를 알려준 그 혜정이가 사라진 거예요. 나도 혜정이처럼 될 수 있다는 생각에 몸이 떨렸고 두려움과 슬픔이 나를 완전히 짓눌렀습니다. 그날 저녁 아버지가 대노하신 채로 집에 돌아오셨어요. 박미라, 지금 당장 나와. 아버지의 고함 소리에 저는 온몸이 굳어버렸어요. 매우 화가 나신 것 같았거든요. 제가 방에서 나오자 아버지는 제 방을 뒤지기 시작하셨습니다. 다행히 영아들은 모두 혜정이의 집에 있었지만 아버지는 제 일기장을 발견하고 말았죠. 거기에는 혜정이와 추억 그리고 자유에 대한 제 동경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아버지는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일기장을 다 읽으시고는 분노에 찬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넌 이제부터 학교와 집 외에는 어디도 가지 마라, 알겠어? 아버지의 목소리는 얼음장같이 차갑고 단호했고 마치 날카로운 칼날 같았죠. 저는 그 눈빛 앞에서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얼어붙은 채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죠. 아버지께서 제 앞에 우뚝 서 계셨는데 그 모습이 마치 거대한 산처럼 느껴졌습니다.
굳게 다문 입술, 꽉 쥔 주먹, 그리고 굳은 얼굴의 표정, 모든 것이 아버지의 분노와 실망을 드러내고 있었거든요. 내 방에 있는 모든 통신기기를 다 내놓아라, 아버지는 명령하듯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제 핸드폰과 작은 라디오까지 모두 가져가셨고, 이제부터 내 일거수일투족을 내가 직접 감시할 거다. 아버지는 제 방 문 앞에 큰 자물쇠를 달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학교 갈 때 그 자물쇠를 열어주시고 제가 돌아오면 다시 잠그 있죠. 마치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된 것 같았어요. 방 안에 혼자 남겨진 저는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혜정이의 죽음의 억울함, 그리고 제 앞에 놓인 암담한 미래, 이 모든 것들이 저를 짓눌렀고 창밖을 바라보며 수없이 많은 밤을 눈물로 지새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저는 또 잠 못 이루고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달빛이 희미하게 방을 비추고 있었죠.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싶었어요. 그때 갑자기 문손잡이가 조용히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숨을 죽였죠. 아버지일까봐 겁이 났거든요. 하지만 문이 열리고 들어온 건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촛불 하나를 들고 계셨는데 그 작은 불빛에 비친 어머니의 얼굴이 그 어느 때보다 지쳐 보였어요. 어머니는 문을 조심스럽게 닫으시고 저를 향해 천천히 다가오셨죠. 미라야. 어머니의 목소리는 속삭임처럼 작았습니다. 어머니는 촛불을 옆에 놓으시고 제 곁에 조심스레 앉으셨어요. 그리고는 따뜻한 손으로 제 얼굴을 감싸 안으셨죠. 우리 딸 많이 힘들지? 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품에 얼굴을 묻고 흐느껴 울기 시작했어요. 어머니는 말없이 제 등을 쓰다듬어 주셨죠. 한참을 울고 난 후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미라야, 어머니도 너처럼 살아왔단다. 늘 갇혀있는 것 같은 이 살, 하지만 너는 달라야 해. 어머니의 말씀에 저는 놀라 고개를 들었어요. 만약 내가 원한다면 어머니가 너를 도와줄 수 있어. 너를 자유롭게 해줄 수 있어. 어머니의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어머니가 무슨 뜻으로 하시는 말씀인지 깨달았어요. 탈북, 그 위험하지만 자유로의 유일한 길을 어머니가 먼저 제안을 하셨다는 부분에서 저는 크게 놀랐어요. 그리고 며칠 동안 고민 끝에 저는 결심했죠. 어머니, 저 갈게요. 그날부터 어머니와 저는 비밀리에 탈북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몰래 정보를 모으고 필요한 물품들을 조금씩 준비하셨죠. 저는 밤마다 지도를 보며 탈출 경로를 외웠어요. 두려움도 있었지만 자유에 대한 희망이 더 컸죠. 그리고 드디어 탈북 날짜가 다가왔어요. 그날 밤 어머니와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누고 집을 빠져나왔죠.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저에게 건강해야 한다며 꼭 뒤따라 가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혹시나 가서 힘들까 미리 두둑하게 준비한 돈을 옷 깊숙한 곳에 넣어주셨죠. 어머니가 저를 안아주실 때는 저도 눈물이 흘렀어요. 애써 뒤돌아서며 계획대로 두만강을 건널 때 차가운 물이 제 몸을 휘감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얼어붙는 것 같았죠. 하지만 뒤돌아볼 순 없었어요. 앞으로 계속 앞으로 나아갔고 이후 중국에서의 도피 생활과 여러 국경을 넘는 위험한 여정. 모든 순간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고 위험했어요. 특히 여자라서 느껴야 하는 위험은 더 컸죠. 하지만 그 모든 고난을 견디고 마침내 한국 땅을 밟을 수 있었어요. 한국에 도착한 후 저는 매일 밤 가족 생각에 잠을 이루기가 힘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날 보내놓고 아버지에게 얼마나 시달렸을까? 어떤 위험에 빠졌을까? 특히 아버지를 생각하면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고 그 엄격했던 모습과 차가운 눈빛이 떠올랐지만 동시에 제가 떠난 후 아버지가 얼마나 괴로워하실지 생각하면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저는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많이 벌어 꼭 우리 가족을 데리고 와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버텼어요. 검정고시를 준비해서 통과를 하고 대학교에도 입학을 할 수가 있었죠. 그렇게 1년이 지나고 저는 국정원에서 갑작스러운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가슴이 쿵쾅거리며 국정원 본부로 향했죠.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제가 꿈을 꾸는 건가라는 의심을 했습니다. 미라야 하고 부르는 목소리를 듣는 순간 온 세상이 멈춘 것만 같았거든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죠. 그리고 그곳에 아버지가 서 계셨어요. 그때 아버지의 모습은 제가 기억하는 그 위험 있고 엄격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머리가 하얗게 피셨고 주름이 깊게 패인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죠. 하지만 그 눈빛만은 제가 그토록 그리워하던 따뜻함으로 가득했어요. 우리는 서로를 바라본 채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아버지가 천천히 다가오셨죠. 떨리는 손으로 제 얼굴을 감싸시니 갑자기 저를 꽉 끌어안으셨어요. 미라야, 정말 너구나, 내 딸. 아버지의 목소리가 흐느낌으로 가득 찼습니다. 저도 참았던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죠. 아버지는 제가 사라진 후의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밤새도록 저를 찾아 헤매었고 매일 밤 악몽을 꾸셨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결국 알고 있는 모든 인맥을 동원해 저를 찾으려 하셨대요. 그 과정에서 지위까지 박탈당하셨지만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미안하다 미라야, 아버지가 정말 미안하다. 아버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아버지가 널 더 이해해주지 못해서. 우리 이제부터 진짜 가족으로 살자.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 가족의 진정한 결합이 이제야 시작되었다는 것을. 과거의 아픔을 뒤로하고 이제 우리는 서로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는 가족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아버지와 저는 손을 꼭 잡은 채 국정원 건물을 나왔습니다.
밝은 햇살이 우리를 반겼고 그 따스한 빛 속에서 저는 우리 가족의 밝은 미래를 볼 수 있었어요. 이제 우리는 자유롭고 행복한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아버지와의 재회 후 우리 가족의 삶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어머니와 오빠를 안전하게 탈북시키기 위해 노력했죠. 그리고 드디어 몇 달 후 우리는 어머니와 오빠를 맞이할 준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국정원으로부터 그들의 도착 소식을 들었을 때 저희 가슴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찼어요. 공항에서 어머니와 오빠를 처음 봤을 때 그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어머니는 많이 야위어 계셨지만 그 눈빛만큼은 변함없이 따뜻했죠. 오빠는 더 커 보였지만 얼굴에는 피로의 흔적이 역력했어요. 우리는 그렇게 공항 한가운데서 서로를 껴안은 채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은 채 이야기를 나눴어요. 지난 시간 동안의 고난과 그리움 그리고 앞으로의 희망에 대해. 그날 밤 우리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식탁에 둘러앉았어요. 어머니의 이제 정말 새로운 시작이구나 라는 말씀에 우리 모두 고개를 끄덕였죠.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색했어요. 한국 사회에 적응하는 것부터가 큰 도전이었죠. 언어, 문화, 생활 방식 모든 것이 달랐어요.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의지하며 하나씩 극복해 나갔어요. 아버지는 놀라운 변화를 보이셨어요. 예전에 엄격하고 차가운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항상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고 아버지는 북한 인권 문제에 관심을 갖고 활동하기 시작하셨어요. 어머니는 우리 가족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셨고 오빠도 회사에 취직해서 성공적으로 경력을 쌓아갔어요. 저는 탈북자들을 돕는 단체에서 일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탈북자들을 돕는 일은 제게 큰 보람을 주었죠. 때로는 힘들고 아픈 기억이 떠올라 눈물을 흘릴 때도 있었지만 그럴 때마다 더 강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우리 가족은 매주 일요일마다 함께 교회에 나갔어요. 어느 날 기도하던 중 문득 깨달음을 얻었어요. 우리가 겪은 모든 고난과 시련이 결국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우리 가족을 위한 더 큰 계획의 일부였다는 것을. 물론 아직도 힘든 순간들이 있어요. 북한에 남겨둔 친구들과 친척들 생각에 가슴이 아플 때도 있고, 가끔은 문화 차이 때문에 오해가 생길 때도 있죠. 하지만 우리는 그럴 때마다 서로를 바라보며 웃어요. 우리가 여기까지 왔잖아 라고 말이에요. 이제 우리 가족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어요. 분단된 한반도의 현실과 통일의 꿈을 상징하는 작은 등불이 된 거죠. 언젠가 모든 한국인들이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이야기를 나누고 희망을 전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저는 행복해요. 자유롭게 꿈을 꿀 수 있고 그 꿈을 향해 노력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있다는 거, 이것이야말로 제가 그토록 바라던 진정한 자유이자 행복이에요. 우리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함께니까요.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는 새로운 꿈을 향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힘차게 나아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